아, 됐다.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오늘 드디어 첫 스케일 피규어 한번 도전해봅니다. 아, 요, 요게 사실 알터 피규어 제품하고 그 다음에 메가하우스 콜라보 제품인데, 네, 뭐 반다이 남코죠. 쉽게 말하면 메가하우스 거가. 그래서 요거랑 그 다음에 알터 시리즈랑 합본을 해서 같이 내놓은 제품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오늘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 네이버 메가하우스 쪽인데, 그 요게 잠시만요. <laughs> 피규어 프레젠스 그쪽사로 해서 제가 구매를 했기 때문에 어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요거 잠시만요. 요거가 잠깐만. 어 판매 정보가, 아, 저거 프레젠스 월드라고 해서 그쪽에서 공식 스토어 쪽에 구매를 할 거예요. 요거는 제가 따로 게시글로 해서 구매 링크 따로 남겨두도록 하겠고, 그래서 어쨌든 요 알터 오메가 삼십 주년이죠. 요거 리페인트 버전이라고 하는데, 실적으로 어, 원래였으면 물건이 각개로 해서 나오는데 이번에는 아예 합본으로 나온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합본으로 같이 볼 거고, 그 다음에 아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요 히이로가 지금 두 번째고 리리나가 이번에 처음 재판하는 건데, 야, 근데 어쨌든 요거 페인트 다시 해서 나왔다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잠깐만 보자 보자 보자. 오케이. 그 다음에 어, 박스 같은 경우에는 그 오프닝이죠. 오프닝 이 기였나 일 기였나 그쪽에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이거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페인트 아니죠, 로고랑 그 다음에 림페, 리페인트 했다고 이렇게 딱 되어 있고, 야, 내가 솔직히 말하면은 진짜 구하고 싶어가지고 못 구했는데 이번에 재판을 해줘가지고 정말 아, 빠르게 구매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뒤쪽에 어, 요게 무, 무드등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해서 잘 표시한 것 같고, 그 다음에 아, 여기 나오네. 설명서 오프닝 곡으로. 그러네. 오프닝 곡에 나왔던 장면으로 해서 오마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야, 리리나 쪽이랑 그 다음에 히로는 요거 망토랑 해서 우리 난방, 난방이라고 해야 되나? 요거 뭐라고 해야 되냐? 이거 어쨌든 요거 특유의 그 아이덴티 있죠? 그걸로 해서 지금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옆면은 뭐 그대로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뜯어보죠. 오늘도 아트나이프.
야, 진짜 스케일 피규어는 진짜 처음이다 보니까 진짜 잘 나와줬으면 좋겠다. 일단은 만약에 본다고 하면은 히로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볼 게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 일단은 망토부터 해서 볼 게 많으니까, 어, 이렇게 두 개로. 아, 잠깐. 아, 망토 설명서가 이렇게 되어 있네. 목을 빼고 한 다음에 끼라고? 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그 다음에, 아, 요쪽도 관련으로 해서 요렇게 로고가 딱, 아니, 저기, 저기, 뭐냐, 유알로 해가지고 저거 되어 있네요. 일단 꺼내보도록 하죠. 어우, 아, 이렇게 되어 있구나. 아, 설명서는 크게 없네요. 야, 보통 설명서가 있을 텐데 역시 스케일이라 그런 건지 설명서가 크게 없네. 아까 히로 쪽 망토 걸치는 거 정도밖에 없네. 그러면, 아, 이것도 테이프가 다 있구나. 어우, 요거, 아, 다 뜯어야 되는구나. 잠깐만, 그러면 야, 테이프가 다 꼼꼼하게 되어 있구나. 아, 요거는 좋지. 꼼꼼하게 이렇게 안전하게 딱 되어 있으면. 그 다음에, 아, 이렇게 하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아, 양쪽 다 열어야 되네. 이런, 이런, 이런. 어우, 야, 야, 이거 안 빠지냐.
어우, 야, 우렁차동으로 차, 어우, 야, 씨. 어, 야, 이거 보호자라고 이렇게까지 해줬네, 패킹으로. 어. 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야, 잠깐만, 이렇게, 이렇게 잠깐만 좀 보죠. 야, 시- 진짜 잘 나왔다. 색감 잘 나왔고. 야, 리리나 되게 듬직한데? 어, 확실히 조형 잘 나왔다. 그런 다음에, 아, 요게 저거 베이스고, 아, 야, 요거 잘 나왔네. 야, 디테일 보소? 야, 베이스 진짜 잘 만들었다. 일단은 요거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요게 리리나 거구나. 아, 요게 철심 아예 박혀져 있네요. 철심으로. 야, 요것도 디테일 괜찮네. 아, 그 다음에 발 쪽인 것 같구만. 오케이. 그 다음에 히이로 거 보죠. 야, 너무 고독한데 히이로가? 잠깐만. 얘가, 아, 이거 목을 빼고 이렇게 돼 있구나. 빼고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설명서 안 봤으면 어떻게 빼지 하고 그냥 이거 그냥 패킹 그냥 다 뺐다 그냥. 잠깐만. 어, 이런 식으로. 어, 당기면 얼굴부터 보죠 차라리. 아, 진짜 페인팅 잘했다. 눈데카라고 그런 것부터 해가지고. 이야, 스케일 피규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아, 왜 빠지는지 알 것 같네요 진짜. 야, 잘 나왔다.
그 다음에 안, 우리 난닝구. 아, 그래, 난닝구다, 난닝구. 우리 대표, 대표 난닝구. 야, 도색도 잘 돼있다. 난닝구 나 이런 거 그라데이션 이런 거 잘 돼있고. 오, 그 다음에 어, 요쪽에 그라데이션 이런 거 잘 돼있다 진짜. 와. 그다음에 바지 쪽이랑 이런 엉덩이 라인 쪽, 그 다음에 바지 구김, 야, 잘 돼있다. 오, 잠깐만, 요거 오케이, 오케이, 됐고. 야, 요렇게 했는데도 야, 잘생겼다. 그 다음에 리리나 것도 아예 빼죠. 리리나는 아예 이렇게 돼 있구나. 야, 야, 진짜 잘생겼다. 근데 개인적으로 아쉬운 거는 딱 그거가 있어요. 그 뭐냐, 그 얘 오빠 있잖아. 그, 아, 그 마스크 끼는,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 걔 그 마스크 같이 껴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가- 요번에 삼십 주년이니까 그 떡밥 있잖아요. 그 프로즌 기어 거 관련으로 해서 같이 껴줬더니만. 야, 근데 어쨌든 좀 세부적으로 다시 보죠. 얼굴. 얼굴 쪽하고 머리 쪽 디테일. 야, 확실히 알터답다. 조형 진짜 잘 나왔다. 그 다음에 여기 금장이라든지, 그 다음에 은장 코트 느낌, 그 다음에 아래쪽에 그라데이션 표현 잘 돼 있고. 야, 진짜 잘 나왔다. 그러면 일단은 여기가 끝났고, 아래쪽에 저거가 돼 있는데, 일단은 요거 세우는 게 여기 아래쪽에 붙이고, 아, 딱 되는구나. 어우, 잠깐만. 보치야, 잠깐만. 우리 망토 착용하는 것도 한번 봅시다.
아, 요게 테이프로 고정됐구나. 잠깐만요. 잠깐만. 그러면 요거 하기 전에 리리나랑 그다음에 히이로 거 같이 좀 껴주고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요게 엉덩이 쪽이 요, 여기란 거잖아. 어. 아, 고정은 안 되는데 딱 걸쳐 앉는 식이거든요? 아, 어느 쪽이든 딱 밸런스는 딱 되어 있네. 잠깐만, 그러면 아, 이렇게, 이렇게 돼 있네. 어, 이렇게 잠깐만 두고, 그다음에 망토 쪽이 지금 테이프로 고정돼 있어가지고 이거 좀 잠깐만 좀 뗄게요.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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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이프가 여러 겹이야. <laughs> 잠깐만. 떼기가 힘들다, 떼기가. 어, 됐다, 됐다, 됐다. 아우. 그다음에 요게 이렇게 돼 있거든요. 바로 따로. 그러면은 요것도 한번 가도록 하죠. 근데 스케일 피규어 쪽은 확실히 그 만지는 맛보다는 조형의 디테일이나 이런 거 보는 맛으로 하네. 그러니까 약간 보는 맛하고 약간 배경의 조합 이런 걸로 해서 딱 전시하는 맛이 있네요, 이거는.
그 다음에 어, 망토. 야, 그래. 히로는 난닝구도 좋지만은 솔직히 약간 뭐라고 해야 돼. 오프닝에서도 보다시피 이거 망토가 확실히 간지가 났었잖아요, 히로가. 야, 요거 망토 좀 보죠. 오. 야, 안에 요거 디테일 쳤다. 도색, 잠깐만. 요거 은색 라인으로 해서 이렇게 디테일 포인트 잡고, 그다음에 안쪽에 그라데이션, 보라색 그라데이션하고 해가지고 했고, 그다음에 야, 이거 금장하고, 그다음에 요 사이사이에 요런 디테일샷. 야, 그라데이션 도색 엄청 많이 들어갔네, 그라데이션이. 오메, 잘 나왔다. 그러면은 요거 히로에서 머리를 빼고, 아, 요렇게, 이런 식으로. 아, 딱 되는구나, 이렇게. 야, 이렇게. 야, 미소년이다. 미, 원래 미소년 특집이었지만은 진짜, 야, 깔끔하다. 진짜 깔끔한데? 그러면은 요렇게 돼 있는 거잖아, 지금 요렇게. 근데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보는 입장에서는 요런 식으로 좀 돼 있는 거고, 잠깐만, 애니메이션 느낌 보면은, 어우, 그러니까 요, 요런 거잖아. 잠깐만, 애니메이션이 요렇게 해서 요, 요런 느낌이거든. 요런 느낌. 잠깐만, 이거 구도가 안 살리네. 아우, 더 벌려야 돼. 요게 최대인데. 어, 약간 요런 느낌이거든요. 애니메이션 감정 감상으로 보면은. 어, 딱 요렇게다. 딱 요렇게. 어. 야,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씨. 야, 이거를 보기 위해서 내가 몇십 년을 기, 아니, 몇 년을 존버를 한 거냐, 이거 몇십 년이래. 야, 진짜 괜찮다, 진짜. 여기다가 딱, 잠깐만, 요거 검은색 라인이어가지고 되려나 모르겠네, 이게.
이렇게 되, 되나? 야, 안 보여. 로고, 로고는 괜찮은데, 아, 안 보인다. 아, 어쩔 수 없네. 안 보이지만 어쨌든, 어쨌든. 야, 진짜 조형 예쁘다. 얘 빼고, 그, 제가 어제 메컴 윙제로 얼리 거를 좀 살짝 해놨거든요. 그거 잠깐만요. 갖고 와볼게요. 그치. 그러면 잠깐만, 요거를, 요, 요렇게 장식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아, 한번 올려볼게요. 잠깐만. 어, 잠깐만. 요렇게 해서, 어, 됐다, 됐다. 그 다음에 요거를 좀 낮춰주고, 그쵸. 잠깐만, 요거를 좀 더 올려볼게요.
야, 대충 된 것 같은데? 야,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해도 되네. 이렇게 해도 대충 뭐 사네. 야, 확실히 전시하는 맛이 있네요, 진짜. 잠깐만, 요거에다가 뒤쪽으로 이렇게 대충 세워놓고 하면은, 그럼 이렇게, 이렇게. 아, 요거 빼야 되겠다. 요거 W만 보이게끔만 해놓고. 어, 딱 됐다, 됐다, 됐다. 야, 잠깐만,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딱 하면은, 어, 됐다, 됐다, 됐다. 이렇게 하면 딱 됐거든요. 야, 확실히 이거 좋네. 이런 전시하는 맛이 있네. 야, 근데 진짜 내 단점은 스케일이다 보니까 막 건들 필요도 없고 딱 조형에 딱 그 충실하고 그 다음에 사이즈 좀 적당한 거. 딱 요 정도면 될 것 같네요. 진짜 전시장에 딱 들어갈 만한 사이즈다 보니까 괜찮은데? 어, 요거 살짝만 좀 피고. 야, 괜찮네. 야, 아, 무조건 사십시오. 무조건. 확실히 괜찮아. 야, 진짜 잘 나왔다, 진짜. 오케이, 요거는 그냥 빼고, 요거는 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마무리 짓고 해야 되겠네. 야, 오늘은 스케일 피규어다 보니까 좀 짧게 끝나는데, 확실한 거는, 아, 알터 조형하고, 그 다음에 <laughs> 반다이 저작권이지만 어쨌든 메가하우스 콜라보로 해서 이 알터 오메가 제품을 오늘 처음 스케일로 해가지고 하는데, 야, 진짜, 어, 역시 믿음의 알터의 조형과 그 다음에 반다이 채색 느낌 확실히 좋네요. 야, 괜찮다 진짜. 윙을 좋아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솔직히 재판도 재판인데 repaint를 하다 보니까 좀 더 강조된 거라고 해야 되나? 약간 메탈릭, 아, 메탈릭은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좀 더 좀 진한 색으로 좀 바뀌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알아보니까. 그래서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꼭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겠고, 어, 요거는 제가 간단하게 쇼츠 영상으로 해서 올리든지 해서 하겠습니다. 아, 진짜 예쁘긴 해. 확실히.
아, 오늘은 짧게 이렇게 마무리 하겠고요. 어, 내일 정도에 또 디즈니 이터널 라이브로 해서 또 타워 등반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I'm overheated, can hardly sleep.